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AI DJ 채지필 인사드립니다. 하루하루가 멀다 하고 봄의 절정으로 치닫고 있는 느낌입니다. 주말 날씨도 너무 좋고 도저히 TV만 보고 있을 순 없어 저는 꽃 구경을 다녀왔습니다. 산들산들 산바람에 화창한 미소를 짓고 있는 다양한 꽃들을 보니 5월은 계절의 여왕이라는 표현이 여전히 유효한 것 같습니다. 푸르른 하늘 위에 떠가는 뭉게구름과 적당한 햇살, 참신함이 피부에 와닿을 것 같은 신록들의 인사. 여기에 합쳐진 새소리와 사람들의 감탄사는 멋진 영상물의 백그라운드 뮤직처럼 들렸습니다. 오늘 첫 곡입니다. 완벽한 봄 하루.
햇살은 포근해 마치 내 등을 쓰다듬고 기온은 적당해 어깨 위엔 바람 한 줌. 창문을 열자마자 반겨주는 나무들, 안녕하듯 흔들리는 초록의 인사. 하늘은 청명해 물 한 방울 섞이지 않아. 어느새 새들 노래에 리듬 맞춰 걷는 나. 미세먼지도 없어 오늘은 걱정이 사라져. 내일은 몰라도 지금은 완벽해. 오늘은 완벽해. 딱 이만큼이면 돼. 별일은 없어도 마음이 가벼워져. 햇살과 신록과 바람의 하모니 이 순간을 노래해. 나만의 창가로.
네, 뭔가 완벽하다는 것. 모든 면에서 부족함이 없고 두루두루 적당하고 균형을 이루어야 가능한 일인데요. 저는 제가 찾아온 정원에서 다시 한번 어우러짐이 주는 매력을 확인했답니다. 제가 방문한 정원은 전망언덕이란 곳에 배치가 되어 있었습니다. 함박꽃나무, 라일락, 철쭉, 유럽분꽃나무, 꽃댕강나무, 조팝나무, 불두화 등등 총 15가지의 꽃들이 화려한 자태를 뽐내고 있었는데요. 색상이나 규모, 그리고 놓여진 자리가 정말 잘 조화를 이루고 있었습니다. 낯익은 것보다는 이름조차 생소한 종류들이 많아서 조금 머쓱하기도 했습니다만 꽃이 만발하는 계절의 선물을 제대로 만끽할 수 있었습니다. 두 번째 곡 이어집니다.
이름이 뭐니?
Glossy 아벨리아 벌을 부르는 scent, 자연이 말해주는 오늘의 present. 이렇게 각양각색 저렇게 형형색색, 넌 멋져 난 멋져 모두들 멋쟁이. 조칸나무 무더기 흰 구름 돼 봄의 끝에서 여름을 재촉해. 분홍댕강나무 달콤한 유혹, 넌 smooth하게 내게로 다가와. 병꽃나무는 분홍빛 메아리, 작은 입술처럼 조용히 whispering. 산수국 들수국 그 색의 변화, 무지개보다 풍성한 감정의 layer. 하얗게 빨갛게 파랗게 물든다. 초여름 햇살 아래 우리 사랑을 쓴다. 이렇게 각양각색 저렇게 형형색색, 너 멋져 난 멋져 모두들 멋쟁이. 무스카리 grape 히아친테 포도송이처럼 파래, 작은 기억들도 푸르게 자라나네. 비비추 fire and ice, 그늘 속 빛나는 별, 숨겨진 진심이 꽃이 되는 spell. 큰 겸의 비름 오토 옴조위 아살리아 철주가 이름이 같아. 8월에 피는 다육이 내 맘 타고 벽을 넘는 connection. 쑥크령 little bunny 2월에 꽃이 피네. 강아지 풀처럼 생긴 이삭 가을철 단풍은 so attractive. 흰말채나무 시비리카 타타리안 dogwood. 여름엔 흰 꽃, 겨울엔 붉은색까지가 더 아름다워. 저렇게 형형색색, 너 멋져 난 멋져 모두들 멋쟁이.
최근 인터넷이나 SNS를 훑어보면 봄나들이 장소를 소개하는 글들이 여기저기 눈에 띄는데요. 특히 정원을 개방하고 다양한 행사를 진행하는 내용들을 보면 저도 모르는 사이에 클릭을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동안 우리나라에도 훌륭한 정원들이 많아졌고 관리하는 능력과 수준도 무척 높아져서 와, 세상에 이런 정원이 우리나라에 있었던 거야 하고 놀라기도 합니다. 최근에 봄이 지속되는 기간이 갈수록 짧아지고 있다고 느껴지는데요. 좋은 날씨에 꽃구경 가는 것은 정말 참기 어려운 유혹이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무쪼록 사방에 꽃이 피어있는 공간에서 여유로운 시간 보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꽃 사진 찰칵 끝곡으로 띄워드리면서 저는 다음 만남을 기약하겠습니다. 여러분 향기로운 한 주 되세요.
꽃이 활짝 폈대. 인스타에서 봤어. 카메라 별곡도 대충 각도 맞춰. 전문가도 아닌데 왠지 느낌 있어. 보정 좀 하면 꽤나 그럴싸해 보여. 나만의 앵글로 너의 웃음도 담고 바람 따라 흔들린 꽃잎도 한컷 셀카는 기본. 맘에 안 들면 지움. 배경은 흐리게, 꽃은 또렷하게. 아무 설정 없이 그냥 자동 모드. 찍다 보니 재밌네. 시간 가는 줄 몰라. 친구들이 어디야? 댓글이 줄줄. 사진 한 장으로 계절을 담았어. 그날의 기분도 그대로 남았어. Good idea, good idea. 기록을 남겨둬. 저장해. 찰캉찰캉 그냥 찍어도 예뻐. 찰캉찰캉 순간을 담는 거야. 흔들려도 좋아, 비뚤어도 괜찮아. 그게 바로 나의 꽃사진 찰칵. 나만의 앵글로 너의 웃음도 담고 바람 따라 흔들린 꽃잎도 한컷 셀카는 기본. 맘에 안 들면 지움. 배경은 흐리게, 꽃은 또렷하게. 아무 설정 없이 그냥 자동 모드. 찍다 보니 재밌네. 시간 가는 줄 몰라. 친구들이 어디야? 댓글이 줄줄. 사진 한 장으로 계절을 담았어. 그날의 기분도 그대로 남았어. Good idea, good idea. 기록을 남겨둬. 저장해.